외롭게 살다 외롭게 죽을 내 영혼의 빈터에 새나리와 새가 울고 꽃잎이 필 때는 내가 죽는 날, 그 다음 날.
와우. 그 다음 스님.
산다는 것과 아름다운 것과 사랑한다는 것과의 노래가 한창인 때에 나는 도랑과 나뭇가지에 앉은 한 마리 새.
정감에 그득 찬 계절, 슬픔과 기쁨의 주일, 알고 모르고 잊고 하는 사이에 새여 너는 낡은 목청을 뽑아라.
뽑아라. 시작. 다 같이 시작.
살아서 좋은 일도 있었다고
나쁜 일도 있었다고
그렇게 우는 한 마리
새. 나.
아, 좋다.
목소리가 다 좋으세요.
오늘은 이제 오 분 건강 정보 중에서 그 제일 쉬운 게 생각하는 연습, 숨 쉬는 것, 그 다음에 말하기, 그 다음에 경락 자극하기. 그 중에서 생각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계속 연습하잖아요.
네.
눈 감으시고 팔을 두 개를 벌려봐요.
팔을 벌려요?
아, 괜찮아. 살짝. 그렇죠. 어. 눈 감으시고 왼쪽 팔이 무겁다. 오른쪽 팔은 가볍다. 왼팔이 무거워서 십 킬로그램짜리가 하나, 두 개 매달린다. 그래서 점점 밑으로 내려간다. 오른쪽 거는 애드벌린에 매달려서 하늘로 올라간다. 내 생각이 내 몸을 지배한다. 왼쪽은 무거워서 밑으로 밑으로, 오른쪽은 하늘로 쭉쭉 올라간다. 내 몸의 주인공은 나다. 내 생각이 내 몸에 영향을 준다. 왼쪽이 무겁다. 점점 더 밑으로 내려간다. 자연스럽게 밑으로 쭉쭉. 오른쪽은 지금, 어, 지금은 이제 이게 뭐냐면 자기 암시인데 그 암시를 본인의 눈을 뜨는, 뜨고서는 의식이 돌아오니까는 암시가 안 먹히는 거죠. 그래서 암시를 그 할 때는 실제로 이렇게 눈 감고 이, 이걸 하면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가 이게 돼요. 그 다음 더 쉬운 건 요런 거 잡아놓고 왼손가락과 왼쪽 손가락과 오른쪽 손가락이 잡아당긴다. 두 개가 점점 더 빠르게 다가간다. 내 생각이 내 몸을 지배한다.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점점 더 두 개가 들러붙는다. 요거는 백 퍼센트 돼요. 누구든지. 근데 이거를 특히 학생들 중에서 공부 못하는 놈들, 그 다음에 그 환자들, 이걸 시키면은 그럼 자기가 느껴. 아, 내 생각을 제대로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내 생각을 제대로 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자기를 아끼고 존중하기. 그래서 이제 혈자리 중에 여기를 우리가 하잖아요. 나는 내가 정말 좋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반대쪽도
나는 내가 정말 좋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줄고 면역력이 커져. 그래서 뇌출혈, 뇌졸중, 치매, 중풍이 적게 걸리고 학생들은 집중력이 커져.
그, 그래서 이걸 이제 그 하나씩 한 자씩 했는데 이번에 두 자씩. 나는 내가 정말 좋다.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반대쪽도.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이번엔 네 자씩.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반대쪽도.
나는 내가 정말 좋다.
이거를 말은 본인이 만드셔도 돼요. 나는 나를 존중한다. 나는 나를 믿고 있다. 그래서 나에 관계된 긍정 메시지를 전달하시면은 이것만 가지고도 실제로 누구 만나러 갈 때 이걸 하고 들어가시면은 협상력이 좋아져요. 왜냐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내 몸의 기운, 기분, 기세, 그것이 저절로 전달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활기, 생기, 총기, 이 기운이 내가 어떤 걸 갖느냐에 따라서. 그럼 이제 교수님 같은 경우도 내가 장담하는데 이거 연습을 하시잖아. 몸이 붓는 게 줄어. 몸이 붓는 게 줄면 아침에 덜 피곤해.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교수님이 혈자리를 여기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혈자리가 여기. 이건 이제 목과 관계된 자리인데 뇌혈관과 관계된 자리라 깜빡거리는 거 이게 줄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지는 자리예요. 어르신들은 이걸 하면 치매 중풍이 적게 걸려요. 여기도 그냥 나는 내가 정말 좋다라고 이거 살살 하셔도 돼요. 뭐 세게 안 하셔도 돼요. 살살. 한번 같이 해보시죠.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나를 존중한다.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나를 존중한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필요한 게 여기 손목. 요 손목 안쪽이 신장, 방광, 생식기. 그래서 콩팥. 그래서 몸이 붓는 게 줄이고 소변 줄기가 달라지고 피로 회복력이 빨리 활성화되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요거 두들기시면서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나는 나를 존중한다. 나는 나를 믿고 있다. 그래서 요걸 두들겼는데 아프시면은 내 몸이 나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주인님, 지금 나 신장의 기능이, 콩팥의 기능이 좀 떨어졌어라고. 그러니까 우리 몸이 어딘가 아프다라는 거는 그 몸이 나한테 주인님, 나 지금 여기 치료 필요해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딘가 눌러서 아픈 자리가 치료할 자리예요, 한의학적으로는. 그래서 여기도 이제 긍정 메시지를 전달하면서 두들겨 주시면 되고, 이제 오늘은 하나만 더 하면 배꼽 밑에 양쪽 여기가 단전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자리인데, 요 놈을 두들겨 주면은 몸에 기혈이 순환되니까 물줄기 흘러갈 때 돌멩이 하나 치워주고 나뭇가지 하나 치워주고 흐름이 좋아지는 것과 같은. 그래서 요즘은 어려운 거 필요 없어요. 오 분. 내가 오 분을 나한테 투자해서 내가 건강하고, 어르신들은 치매 중풍을 막아주고, 집에 만약에 어르신들 모시고 있으면 요걸 좀 도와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 잠깐만 와보세요. 선생님 잠깐만 와보시면은 여기 가슴과 가슴 사이 여기랑 등 뒤 여기를 이렇게 한번 두들겨 주세요. 가슴 여기 양쪽으로. 그렇죠. 예. 살살 숨 크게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여기 혈자리는 이제 여기 앞에도 그렇죠. 앞뒤로 다 이렇게 두들겨 주면은 아무것도 아닌데, 우리가 자루 안에 물건이 정돈이 엉켜 있을 때 간단하게 흔들어만 줘도 정돈되는 기혈이 안정되는 효과를 가져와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전국에 다니면서 하도 난리를 피워가지고 강연해주고 시켜요. 똑바로 하라고. 그래서 산에 오면은 이거 두들기면서 나무에 기대시는 어르신들이 많아졌어요. 전국의 산에 내가 하도 난동 피워가지고, 아니 내가 내 돈 내 시간 투자해서 봉사활동 하는데 이거 안 할까봐 나가라고. 여기 네가 두들기고 두들겨줄 사람 없으면 나무에라도 기대라고. 그래서 전국에 가면 이거 두들기면 나무에 기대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진 이유예요.
네. 너무 기대요.
예.
등에 이게 기대는 게 그래서.
많이 봤어요.
예, 예. 어. 왜냐하면 근데 자기가 해보니까는 좀 편안해지거든.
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 하는데 편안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무슨 A, A 말고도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래서 전국에 가면 이렇게 여기 두들기면서 나무에 기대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진 이유예요.
이렇게 나무를 기대요.
자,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멋쟁이 높은 빌딩 시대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살고 싶어.
와, 너무 시원하네요. 와. 네? 아, 섹시하십니다. 나이가 무색할 만큼. 아, 너무 시원하네요.
대표님 수영해요?
에? 오! 수영, 수영까지 하기에는. <laughs>